찬송가 삼백십사 장 우리 함께 찾으셔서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 삼백십사 장입니다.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아멘. 삼백이십오 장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날마다 우리를 사랑의 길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 가지 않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 원합니다. 날이 갈수록 하나님의 사랑과 교회의 사랑이 식어질 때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누구를 사랑하고 있는지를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날까지 교회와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혹 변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마음에 세상의 것이 들어오지 않도록 순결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직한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많은 것들을 하나님 고백하며 자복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귀한 시간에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새벽에 제단을 쌓습니다. 기도하며 간구하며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날마다 우리의 욕망을 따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향한 또 말씀과 계획과 뜻을 붙쫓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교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들이 가득 넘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때에 부족함이 없도록 날마다 성령과 말씀의 감동 감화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초대교회 일곱 교회를 돌아다니시면서 많은 필요한 부분들을 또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실 터인데 주님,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들을 깨달아서 마지막 때에 쓰임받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휴식 가운데 재충전과 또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여러의 중직자들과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무더위 속에 영과 마음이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주님의 사랑으로 풍성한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계속되어지는 여름 행사를 통하여서 우리 주일학교 영혼들 영혼이 새롭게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심겨지고 또 하나님 여러의 그런 프로그램을 통하여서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주제와 목적과 또 교육의 방향성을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러의 수고를 또 봉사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손길 손길들마다 은혜 베풀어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또 병상에 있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합니다. 회복을 또 하나님 또 병상에서 또 나음을 또 하나님 여러의 그런 마음과 상황들 주님께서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손길 손길 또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파송 후원한 선교사님들의 모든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아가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구백육십이 면에 있는 아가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사랑, 내 사랑 너는 어여, 어여쁘고도 어여쁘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천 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 꼴을 먹는 쌍태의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골, 음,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내 목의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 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다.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가서의 말씀에서 남녀가 이제 사랑의 그런 관계를 계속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여인은 어, 남자를 찾아다니고 헤매이다가 궁극에는 남자를 만났고 또 그와 함께하며 결혼 예식을 치렀습니다. 오늘 읽은 이 아가서 사 장은 어, 반대로 이제 남자가 어, 여인을 향해서 어, 아주 아름다움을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이 말씀을 좀 보긴 그렇지만 육체적인 그런 어, 내용들을 하나하나 몸의 내용을 살피면서 이 아름다움을 묘사를 하고 있는데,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사랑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칠 절에도 보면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미, 아무 흠이 없구나. 어, 여인을 향해서 이제 고백하는 최고의 찬사, 어여쁘고 어여쁘다. 어여쁘고 흠이 없다. 아주 반복을 표현하면서 최고의 그런 어떤 찬, 찬사를 보내는 거죠. 너무 아름답고 흠이 없는 그 여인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몸의 부분 부분들을 표현하는데, 눈을 이야기하고 또 머리털을 이야기하고 치아를 이야기하고 입술, 목, 유방 이런 신체 부분들, 부분을 표현합니다. 먼저 일 절에 너울 속에 있는 너, 너의 내 눈이 비둘기 같다. 눈이 아주 이쁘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다. 그러니까 머리털이 길르앗산 그 아주 그냥 풍성하고 아름답게 그렇게 자연의 미가 있는 어, 어떤 여인이 흘러내어 내리는 그런 머릿결의 풍성함을 이야기합니다. 머리가 중요하죠. 머릿결이. 또 이 절에 보면 내 이는 치아는 어떠한가? 목장에서 나오는 털같이 어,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다. 그러니까 치아는 목욕을 한 양같이 아주 깨끗하고 또, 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다. 양이 이제, 어, 이제 쌍, 쌍쌍 이렇게 있으면 아주 하얗고, 어, 촘촘하게 있으면 이쁜 것처럼 깨끗하고 이렇게 치아가 고른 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 절에는 내 입술은 홍색실 같다. 아주 입술의 어떤 색깔이 이렇게 이쁨을 이야기하고, 또 삼 절에 뺨은 석류 한쪽 같다. 아주 매끄럽고 석류의 그런 빨간 것처럼 이 뺨도 아주 이쁘다라는 것을 표현합니다. 사 절에 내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천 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다. 목이 이제 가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아주 건강한 그런 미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는 유방이 백합화 가운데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아주 또 가슴의 부분이 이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팔 절과 구 절에 내 신부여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내 목에 구슬 한 깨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신부야, 누이야 이렇게 호칭하면서 애칭을 불러가면서 너가 지금 나와 함께하고 함께 가자. 너는 한 번에 내 마음을 그렇게 빼앗았음을 이야기하고 있고, 남자가 여인을 향해서 아주 최고의 그런 표현과 묘사를 통해서 아내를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넘어가서 십이 절에 보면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인을 향해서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 덮은 우물 봉한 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동산, 우물, 샘, 어, 물의 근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어, 아주 생명력 있는 여인임을 이야기하면서 어, 동산, 우물, 샘, 어, 물이 공급되어지는 그런 곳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걸 표현하면서 표현한 그런 형용사적인 내용들 보면 동산이 잠겨 있다. 또 우물이 덮여 있다. 샘이 봉해져 있다. 감싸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인을 향한 고백을 어, 잠기고 덮였고 봉해져 있다. 이것은 물 근원인 그 여인이 어, 이제는 어, 잠겨 있고 덮여 있고 봉해져 있다. 이 물은 어, 다른 사람이 들어가서는 안 되는 그런 곳임을 이야기하며 어, 영적인 그런 성결, 순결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남녀 관계가 성결과 순결의 내용이 빠져버린다면 얼마나 가슴 아플까요? 그런 것처럼 또 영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성결한 순결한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십삼, 십사 절에 여러 가지 그런 어, 과목들이 생기게 되어지고 십육 절에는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를 먹기를 원한다. 남녀의 사랑의 관계가 또 열매가 그렇게 생겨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가서 사장을 통해서 우리는 어, 이 사랑의 표현을 어여쁘고 어여쁘고 흠이 없는 그런 남녀의 그런 모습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볼 때 아름답고 흠이 없는 그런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 이 남녀의 사랑의 관계가 십이 절의 표현처럼 잠겨 있고 덮여 있고 봉해져 있는 그런 어떤 생수의 근원이 덮여져 있고 잠겨져 있고 어, 잠겨 있는 것처럼 봉해져 있는 것처럼 영적인 순결함을 우리가 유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에는 또 이로 인해서 많은 열매가 맺혀지고 기쁨이 충만한 것처럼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 교회가 성도들은 날마다 아름답고 흠이 없고 순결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충만해야 되는데 세상의 것이 있다면 이 시간에 고백을 하고 또 영적인 순결한 신부로서 성도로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님 한번 부르짖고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